안녕하십니까. 천궁마마 채널의 도누리마마입니다. 2023년 계묘년에도 자, 윤달이 들어오는 해가 됐습니다. 우리가 윤달은 4년에 한 번씩 이렇게 절기를 맞추기 위해서 윤달이 되는데 23년도 계묘년은 윤달이 어느 달이냐? 바로 음력 2월달입니다. 2월달의 윤달은 굉장히 길한 달로 보고 있습니다. 왜? 2월 윤달이 들면 이 윤달에는 보리 농사가 잘 젖어서 옛날부터 이제 풍년이 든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윤달에 가서 옛날부터 결혼식을 진짜 많이 해요. 왜? 자, 음력 2월 영동달이 있고요. 음력, 자, 윤달 2월이 한 번 더 갑니다. 자, 우리가 봄, 입추를 맞이하죠. 자, 쌍춘년이라고 해서 봄이 한 번 더 간다. 한 번 더 시작이 된다. 그래서 쌍춘년에는 봄이 길고 날이 따뜻한 날이 많다라고 해서 풍년이라는 그런 길한 그런 한 해로 점을 치기도 했습니다. 해서 음력 2월 윤달이 드는 해에는 결혼을 하면 이때 결혼하는 부부는 다산다복하면서 백년해로를 한다라고 해서 옛날에 이 쌍춘년에 2월 윤달이 드는 해에 결혼식장이 붐빌 정도로 그렇게 결혼을 많이 했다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2월 윤달 계묘년에 자, 2월 윤달에 과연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 좋은 거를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 중에 첫 번째가 바로 결혼이었답니다. 자, 기본적으로 윤달이 왜 좋아요? 라고 한다면 윤달은요, 말 그대로 손이 하늘로 올라가서 귀신이나 신들이 탈을 잡지 않는다 라는 거를 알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한번 동티에 관한 것을 한번 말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물건이든 또 집이든 무엇을 잘못 건드렸을 때 그걸 주관하고 그걸 상징하는 신이 탈을 잡아서, 즉 화가 나셔서 그 끝에 우환이 든다. 이걸 동티라고 제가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자, 2월 윤달, 윤달 자체는요, 그렇게 탈이 안 나는 달이다. 그래서 무얼 해도 괜찮다 라고 해서 2월 윤달에 가서 뭐 여러 가지 계획을 잡으시는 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어떤 거? 두 번째, 집 짓기. 자, 윤달에 자, 집을 짓는다, 이사를 한다, 개업, 뭐 이장, 또 수술, 뭐 집수리 인테리어, 자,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윤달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요런 계획 잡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단, 자, 윤달은 괜찮아, 탈이 안 나니까 이달은 할 수 있어. 물론 맞기도 하지만 그래도 조심하셔야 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따로 또 한번 해서 올려드릴 거고요. 자, 세 번째는요, 윤달만큼만, 우리가 윤달이 해마다 있지 않잖아요. 윤달만큼만 이거를 하면 내 집에 어떤 번영, 또 어떤 가정의 화목, 거기에 플러스 재물, 자, 이거를 많이 얻을 수 있다, 성취할 수 있다 라고 한답니다. 절에 가시는 분들 계시죠? 우리 종교적으로 불교를 믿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또 아니 그거와 상관없이 무교이긴 하나 간혹 가끔씩 절에 다녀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냥 힐링으로. 윤달에는 절에 가서 부처님 전에 기도를 드리거나 불공을 드리면 굉장히 좋습니다. 옛날 아낙네들이 윤달이 되는 해에는 절에 가서 부처님 전에 기도 올리고 공양 올리고 하느라고 아주 절이 문전성시가 됐다고 합니다. 왜? 유난히 윤달에 부처님 전에 기도 공양을 하고 이렇게 하면은 가정의 화목과 재물과 번영을 유난히도 많이 가져다 준다. 소원 성취 발언, 소원이 이루어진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제가 또 추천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집안의 어르신들한테 이렇게 들었던 말씀이고요. 또 제가 이제 성인이 돼서 공부를 하면서 아, 이런 의미를 갖고 있구나라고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수의 아시죠? 우리 이제 돌아가시면 수의복을 이렇게 입혀드리시는데, 제가 어렸을 때 들었던 말은 살아생전에 어르신들, 부모님들, 할아버지, 할머니, 자, 살아생전에 수의복을 해놓으면 명이 길어진다, 오래 사신다라는 얘기를 제가 어렸을 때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수의복을 아무 때고 하냐? 그게 아닙니다. 아무 때고 수의복을 하면 오히려 탈이 날 수 있습니다. 언제? 윤달에 가서 하시는 겁니다. 윤달에 나의 부모가 됐던 할아버지 할머니가 됐던 집안 어르신들 오래오래 건강히 사십시오라는 그런 의미에서 수의복을 미리 이렇게 맞춰 놓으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수의할 원단 피를 끊어서 그냥 놓으시는 분도 계신답니다. 해서 저는 적극적으로 요거 참 좋다라고 생각을 한답니다. 그래서 윤달에 가서 우리 어르신들, 부모님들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수의를 이렇게 준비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는요, 우리 동지 해마다 항상 동지하면 팥죽을 먹죠. 팥죽에 대한 전통, 의례, 뭐 풍습 이런 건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또 거론해서 말씀드린 적도 있고요. 말 그대로 팥죽은, 자, 동지에 팥죽을 먹는 거는 나쁜 액운을 쫓아서 자, 좋은 길한 기운을 받는다라는 의미에서 팥죽을 쑤어서 먹기도 하고 대문에 바르기도 하고 장독에 갖다가 이렇게 놓기도 하고 하는 이런 오랜 전통의 풍습이 있습니다. 그러나 요거는 동지에만 항상 팥죽을 드셨죠. 자, 한 번 더 갑니다. 윤달이 있으면 윤달에 마찬가지로 팥죽을 쑤어서 먹습니다. 왜? 자, 윤달이 아까 제가 뭐라고 얘기했죠? 자, 2월 윤달, 2월 달에는 입춘이 시작이 된답니다. 입춘은 절기적으로 한 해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고 말 그대로 봄, 푸르푸르 새싹이 싹 올라오면서 이렇게 만발해지는 꽃들, 형형색색의 자, 이런 것들을 마주하는 시작점이죠. 이러하듯이 기운, 모든 만물의 에너지 기운이 시작이 되고 올라가는 시점입니다. 이 시점에 가셔서 자, 팥죽을 쑤어서 드시고 말 그대로 동짓날 했듯이 똑같이 이렇게 한답니다. 말 그대로예요. 액운 몰고 지금 좋은 에너지 기운 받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팥죽을 이런 기운을 갖고 있으면 뭐 1년 12달 그냥 뭐 매달 먹으면 되죠? 아니죠. 동지날과 의미가 항상 있습니다. 동지날과 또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윤달입니다. 윤달에 가서 팥죽을 쑤어 먹으면 그만큼 더 큰 역할의 의미의 효과를 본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제가 간추려서 윤달에 하시면 좋은 것들을 제가 간추려 봤고요. 윤달은 말 그대로 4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달입니다. 그 중에 특히 아까 얘기했듯이 제가 처음에 얘기했듯이 자, 쌍춘년이라는 건 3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돌아온답니다. 계묘년 23년 바로 쌍춘년입니다. 그러니 올해만큼 좋은 윤달은 없습니다. 윤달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얘기한 것들 참고하셔서 잘 활용하셔서 올 한 해, 길한 한 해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